현대제철이 1분기에 190억 원에 달하는 영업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업황 침체에 노사 갈등, 파업 사태 등이 복합적으로 맞물리는 상황입니다. 현대제철 공시에 따르면 지난 1분기 매출액 5조 5,635억 원에 영업손실 190억 원과 당기순손실 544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년 동기 매출액이 6.5% 감소한 수준이며 영업이익과 당기순손실은 모두 적자 전환했습니다. 건설 경기 위축 등 수요 산업 부진으로 판매량이 줄고 있으며 침체된 상황이 영업손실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현대제철은 향후 글로벌 철강 시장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방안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대표적으로 미국 루이지애나주에 전기로 일괄 제철소 건설을 추진하며 관세 폭탄에 대응하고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할 방침입니다. 또 현대차 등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의 차종에 들어가는 자동차 강판 공급을 목표로 고객사의 탄소 저감 소재 니즈에 대응하는 제품을 생산할 예정입니다. 현대제철은 미국의 철강 시장이 고수익성을 확보할 수 있는 시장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현지 생산 거점 구축으로 분위기 반전에 나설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